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딜러 생활 김수호입니다. 오늘 매입해온 세 번째 차량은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삼공 모던 모델이에요. 사륜구동 AWD 모델입니다. 차량은 은회 색깔입니다. 조수석 휠 상태인데 이쪽 보시면 휠 까짐이 있습니다. 조수석 도어 외장 깨끗하고요. 조수석 뒷도어 외장도 깨끗합니다. 주행거리가 십팔만 킬로미터인데 고객님께서 차를 깨끗하게 사용해 주셨어요. 시트에 묻은 이 얼룩은 광택 약품인데 닦아내겠습니다. 뒷좌석은 탑승을 한 고객님이 없대요. 없다고 하십니다. 정말 깨끗합니다. 조수석 뒷바퀴 휠 상태입니다. 이 차량은 트렁크 단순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. 단순 교환 말고는 다른 부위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물론 골격이 아니기 때문에 트렁크 교환으로도 무사고로 들어가지만 고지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. 트렁크는 제네시스 기함답게 상당히 넓습니다. 운전석 뒷바퀴 휠 상태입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측 기스가 있네요. 운전석 휠 상태입니다. 나머지 제원은 실내로 들어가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은 이천십사 년식 이천십사 년 일월 등록되었고 주행거리는 십팔만 팔천사백오십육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. 전좌석 열선 시트가 장착되어 있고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하이패스가 장착된 이씨엠 룸미러, 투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으니 추가적으로 시공하실 건 없으실 것 같아요.
전동 사이드 미러 다 장착되어 있고 엔카에는 합리적인 가격에 제시해 놓았습니다. 주행거리가 많지만 관리도 잘 되어 있는 차고 저렴한 가격에 제네시스를 누리고 싶은 분께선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